결혼을 해서 아이 하나가 있고 타이트한 서울 생활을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맞벌이에 육아인데 이제 코인도 투자하시기 시간이 <laughs> 많지 않을 텐데 보통 언제 시간에 매매를 많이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대회 우승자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대회 우승자가 오랜만에 수익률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에게 또 어떤 배울 점이 있는지 여쭤보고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삼십 대 평범한 직장인으로 서울에 근무하고 있고 결혼을 해서 아이 하나가 있고 조금은 타이트한 서울 생활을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아, 그럼 아이는 아직 초등학교 안 들어간.
지금 이제, 어, 여섯 살 남자애인데 맞벌이다 보니까 아, 이게 예, 그래서 좀 타이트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맞벌이에 육아인데 이제 코인도 투자하시기 시간이 <laughs> 많지 않을 텐데 그러면 일상 한번 간략하게 몇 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고 뭐 이런 거.
네. 아, 네.
한 여섯 시쯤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시네.
네.
<laughs>
저부터 출근 준비를 마치고요. 그 다음에 한 1시간 뒤 애기 깨워가지고 유치원 갈 준비를 시키고 등원시키고 나면 어, 제 회사까지 또 빠듯하거든요. 그럼 지하철까지 또 헐레벌떡 또 뛰어가요. 뛰어가서 지하철에 당도하면 그때부터 좀 저만의 자유시간이 한 시간 좀 부여되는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시훈이 명상 보거나 아니면 이제 엘리엇 파동 책, 이제 전자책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거 책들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네.
음,
출근해서는 업무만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퇴근하면 지하철 또 타고 한 시간 동안 그때는 조금 차, 차트만 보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오늘 이제 밤에 또 매매할 기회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제 매매 계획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계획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집에 와서도 바빠요. 이게 목욕시키고 그리고 집안 청소 그리고 애기 재우는 거 이런 것들을 하고 나면 한 밤 아홉 시?
그럼 밤 아홉 시?
네.
그러면 그때부터, 어, 이제 조금 저만의 자유시간이 생겨서
그럼 이제 퇴근하고 육아도 도와주시고 그다음에 시간 나면서 짬짬이 매매하시고.
네.
저희가 이제 사전에 한마디도 대화를 안 나눴, 안 나눴는데 모자이크랑 음성 변조를 해달라고 하셨어요.
아, 네.
왜냐면 직장에서 좀 싫어하고 와이프도 아직 모른다고. 직장은 그렇다 치고 와이프는 속이 쉽지 않을 텐데 코인 투자 그러면 회사에선 당연히 이제 하기 힘들 거고 보통 언제 시간에 매매를 많이 하셨어요?
음, 네. 음.
밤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이렇게 한 네 시간 동안 이때 조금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사실 와이프 또 몰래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쉽지 않긴 해요. 네.
아니, 궁금한 게 그럼 와이프도 몰래 해야 될 정도인데 왜 코인 매매를 하신 거예요?
아, 이게 음, 월급 외에 어떤 조금 재테크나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코인 시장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걸 알게 됐고, 퇴근 후에 육퇴 후에 좀 할 수 있겠다.
퇴근하고 하겠.
그래서 좀 접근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주식시장 붐이 일어서 주식을 안 투자한 사람이 거의 없었잖아요. 그때도 주식 안 하셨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하긴 했어요. 하긴 했었고 약 천만 원 정도 제가 잘 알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했었고, 그때가 마침 코로나 시작되고 반등장이 시작됐을 때였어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천만 원이 한 열 배 정도, 예, 불어났더라고요.
어,
돈을 다 빼내고 <laughs> 그게 주식 투자의, 예, 처음이자, 예, 마지막이었어요.
음,
그럼 코인 입문은 언제쯤 하신 거예요?
코인 입문은 작년 사월경에 영상을 찾아보다가 유튜브로 시우님 영상을 보게 됐고, 처음 보는데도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근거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확실한 것 같고, 그래서 어, 이분께 많이 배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근데 영상을 보다가 어, 나도 좀 할 수 있겠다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 이런 것들이 생겨가지고 투자를 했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매매할 수 있는 좋은 환경들이 아니니까 오백 정도 다 청산을 당했는데, 청산당했던 이유들이 제가 다 잠들었을 때였어요.
아,
애 재우다가 나도 모르게 같이 잠들거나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니면 와이프랑 잠자리에 들었다가 아, 나중에 살짝 일어나서 다시 매매해야지 하고 있다가 그냥 그대로 잠들어서 또 청산당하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니까 아, 이거 내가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고서야 이걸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안 했어요.
음, 음,
오월 이후로. 음, 안 했고, 제가 이사를 이제 또 최근에 갔는데 저만의 방이 생길 예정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사를 가서 다시 매매를 시작하자는 생각으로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십일월 달에 다시 시작을 했어요.
진짜 경력 짧구나.
네.
<laughs> 그럼 아홉 시부터 어쨌든 대략 한 시까지 매매하시는데 잘 때 포지션 들고 자요? 아니면 한 시에 무조건 다 정리하고?
아, 저는 정리 안 해요. 최대한 가지고 가려고 하고, 이제는 좀 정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반익해야 되는 지점에 스탑 로스를 걸어놔요. 이게 스탑 로스가 걸리면 이제 반익이 될 거고, 그리고 그 이후 물량은 평단 올 때까지 계속해서 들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그러면 매매는 그럼 거의 아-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아, 아예 안 해요. 네, 아예 차트도 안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어쨌든 포지션 첫 진입은 밤에 온전한 나의 매매 시간에 하고 나머지 일들에 집중하면서 알아서 그냥 손절매 주문이나 익절 주문들이 날 수 있도록 세-, 세팅해두고 기다리는.
네. 네. 네.
아, 그러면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왔어요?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수강 제 영상 보고 책도 읽으시고 퇴근길에 이제 차트 분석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좀 더 뭐 구체적인 게 있을까요?
네. 음. 네, 맞아요. 일단 책으로 좀 이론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접했던 것 같고,
어, 어렵지 않았어요? 책 읽었을 때?
어, 처음에 엄청 어려웠죠. 이거 뭐지 싶을 정도로 너무 어려웠고, 근데 이걸 접하기 전에 이제 어, 시우님 영상을 먼저 접하고 설명해 주시는 것들을 계속해서 들어왔던 게 책을 보니까 조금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받아들이는데 덜 어려웠던 것 같고, 사실 그 두 개 말고는 다른 걸 하진 않습니다.
차트 그런 분석할 때 어떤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네. 어, 보조지표는 알에스아이 요것만 보고, 그리고 처음에 할 때는 이게 오르니까 롱하고 내리는 거 보고 어, 내릴 것 같아 하면서 숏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매매 복귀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고, 그럼 이걸 어떻게 고칠까 생각을 하다가 제 나름대로 이제 정한 게, 만약에 어, 에이비씨로 간다고 하면 A 시, 시작점에서부터 추세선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나 그려가지고 얘를 깨지 않으면 내리더라도 제가 가지고 있는 롱 포지션이 있다고 하면 좀 계속 유지하자. 이게 심리적 안심이 들더라고요. 이게 막 갑작스럽게 일분봉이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처음에는 너무 무서워하면서 막 정리하고 이랬다면 좀 이런 것들이 어, 저한테 좀 안심을 줬던 것 같아요. 네.
물어보니까 제 영상하고 책밖에 안 봤다고 했으니까 다른 걸 알 리가 없잖아.
네.
그러면 이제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 엘리엇 파동으로 카운팅하고 추세 중요시하게 보시고 아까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하나 보고 피보나치 이런 거 찍어 보실 거고, 그다음에 지지저항 매물대 이런 거 확인해 보실 거고, 그다음에 차트 패턴 같은 거 확인해 보실 거고, 보통 제가 이런 이, 이 정도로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니까.
추세선. 네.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처음에는 숏 버튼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주식을 하더라도 공매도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사실 잘 이렇게 접근하지 못하는 영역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코인 시장에 와서도 롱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높은 수익률을 나셨을 거예요. 왜냐면 일월 날은, 일월 달은 롱 추세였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차트를 카운팅으로 분석하고 떨어지는 지점 때 롱으로 받는 그런 트레이딩 방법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 이제 어제 디스코드 자유 채팅방에서 얘기하긴 했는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네.
숏 칠 거 아니면 뭐하러 선물하냐, 숏을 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 쇼충이들은 힘들어요.
음.
되게 돈 벌기가. 쇼충이보다 롱충이가 되어야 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숏은 벌 수 있는 수익률의 한계가 limit가 백 퍼센트로 정해져 있어요. 아무리 떨어져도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안 넘거든요. 근데 롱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도 가능하고 거기에 레버리지 있으면 더 되기 때문에 일단 롱으로 얻을 수 있는 기대값이 훨씬 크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경제는 항상 성장하고 발전하기 때문에 외환시장 같이 환율 밴드에 갇혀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 금이 됐건 나스닥이 됐건 보통 경제는 성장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반드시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 롱충이를 선택하는 게 맞고, 대신에 그 충이가 되면 안 되겠죠.
음.
충이라는 건 이제 생각이 없고 벌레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 롱과 숏의 비율 또는 육 대 사 정도의 배율을 가지고 시장 상황에 맞게끔 유연하게 가져가는 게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상승장에 롱으로 시-, 뭐 백억을 벌었어도 선물하다가 이, 삼 이면 그 백억 숏으로 음.
네.
잘못하면 다 날릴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비율을 적당히 가지되 굳이 하나 선택하면 롱충이가 낫다.
음.
아, 맞다.
네.
아니, 중요한 거 안 했네.
네.
그 일월에 매매했던 타점들 같이 보면서 대표적인 거 몇 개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그 매매할 때 시우님이 꿀통이라 하면서 얘기하셨던 상황이긴 한데 이더랑 비트랑 이제 조금 갭 차이가 보일 때 네, 먼저 출발하는 녀석이 있다면 뒤에 이제 후행하는 뭐 비트든 이더든 요걸 이제 들어가면 되는 좀 팁을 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이클을 들어갔었거든요.
음,
비트는 이제 적행을 하지 않는데 이클은 거의 전저점까지 가더라고요, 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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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첫 매수를 들어갔던 것 같아요. 십이월 말쯤에.
음, 음.
진짜 최저점이었어요. 운이 좋게도 진짜 제가 들어갔던, 예, 롱에서.
음, 최저점이네요. 여기 잠깐만 십사 불에 들어왔는데 익절을 십구 불에 쓰면 엄청 퍼센티지가 크네.
그래서 이때 이제 반익을 했었고요. 반익한 거 가지고 비트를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가 또 이더리움이랑 비교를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더를 보니까 많이 올랐어요, 이더가.
비트는 이제 초입점처럼 보이고.
근데 그래서 이더 alt가 먼저 움직였고 비트가 이제 움직이겠다, 좀 확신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클 반익한 걸로 비트를 들어갔었어요.
음, 다 이유도 있고 어쨌든 다 이렇게 기록해 놓으시고 점검해 보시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까지 다양한 시장 상황을 경험하진 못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지금까지 아까 세 달 동안 매매해오면서 세웠던 본인의 매매 원칙 이런 것들이 있다면.
네. 네. 어, 일단 술 먹고 하지 말자.
<laughs> 아니, 술 안 드실 분 같은데 술을 드시는구나.
네. 그리고 사실 제 매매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다듬어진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저 이런 다듬는 방법들에 대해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시우님께서도 이제 영상에서 여러 번 많이 얘기해 주셨던 방법이긴 한데 매매 복귀를 하니까 엄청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저희 세대 때 스타 많이 했었잖아요.
음,
제가 스타를 좀 했었는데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당연히 즐기려고 하긴 했었지만 저는 또 나름대로 잘하고 싶더라고요.
음,
네, 저만의 비법이 있었는데 스타 리플레이가 있어요. 저 혼자 막 집에서 보고
그 정도면 진짜 잘하고 싶었던 거 맞아요. 즐기는 수준이 아니야. 어.
그때도 내가 했던 실수들이나 이런 것들 잘했던 점 돌아보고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트레이딩 할 때 반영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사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게 재수없다고 욕하실 분들이 많은데 저는 무슨 일을 하건 성공할 자신이 있어요. 음. 결국엔 성공하는 방정식이 있다면 다 똑같은 것 같더라고. 누구나 처음은 못해요. 음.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일단 되돌아보면서 자기 반성에 들어가야 되고, 반성을 하고 그걸 교정을 하면서 사람이 이제 발전하고 성장하게 돼요. 그거를 계속 거치면 사람은 어느 정도까지 발전하고 성장하면 top tier가 되니까 음. 완전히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안 들어가도 일 퍼센트까지는 노력만으로 저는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쨌든 돌아가면 짧은 기간이었지만 매매 복귀를 네. 빨리 첫 달 만에 하신 것 같아요.
십일월부터 시작을 그냥 아예 했던 것 같아요. 네, 매매 복귀를. 엄청 도움이 되더라고요, 진짜. 음.
앞으로의 뭐 네. 목표가 있다면?
앞으로의 목표요? 음, 앞서 보여드린 제 매매 기록들을 단기적으로는 복귀하면서 제 매매 방식을 좀 다듬고 싶고요. 시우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매매 원칙, 그리고 매매 기준들도 좀 더 정립을 해보고 싶고요. 그런 것들이 조금 들고 나면 앞으로 제가 어떻게 이 코인 시장에 장기적으로 살아남을지 음. 그런 것들을 고민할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좋다. 아.
네. 지금 제가 막 몇 억 벌고 이런 거 사실 말씀드리고 <laughs> 싶은데 아, 너무 현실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매매 외 쪽으로 네. 인생적으로나 아니면 가족 아니면 뭐 계획이나 목표?
일단 좋은 아빠가 되고 싶고요. 네, 자녀한테. 그래서 좀 고민이 돼요. 이게 코인 시장에서 트레이딩을 한다는 게 어, 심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소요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좋은 아빠나 혹은 가정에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상황일까? 네, 좀 상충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에 있어가지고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해야 되나 좀 생각도 들고, 네. 그리고 좀 가족들한테는 만약에 제가 잘 살아남고 돈을 꾸준히 벌 수 있다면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고, 그게 제가 예상치를 넘어가는 수익이 얻어진다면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많이 주고 싶어요. 네.
혹시 추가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정말 위험한 시장이라고 계속해서 생각을 <laughs> 하고 있어요. 저는 좀 힘든 시장에서 다 같이 살아남으실 수 있도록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우님께서 항상 얘기하시듯이 저희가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반익 반복하면서 계좌가 항상 우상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은 덕담까지 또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오늘 인터뷰 마쳤고 여러분들께 오늘 인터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달에도 이월 대회 우승자분 모시고 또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